자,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가성비 이어폰 에이픽스 게이밍의 ge zero zero four ba 게이밍 이어폰입니다. 이어폰. 이어셋 아니고 그냥 이어폰. 이어폰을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구매한 이유는 제가 지금은 브리츠에서 나온 제품 그 헤드셋을 쓰고 있는데, 헤드셋이 이제 여름에 덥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름을 대비해서 가성비 이만 원대에 가성비 게임, 게이밍 이어폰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뭐 언박싱 해볼게요. 자, 일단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설명이 있죠. 이렇게 뭐 요, 요런 것도 있고, 어쨌든 근데 요거 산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그 가성비 이어폰이던 아니던 꽤, 꽤 비싼 제품 있잖아요. 좀 고가형 제품에도 가변 저항으로 조절할 수 있는 볼륨 조절기가 없더라고요. 가변 저항. 가변 저항은 뭐냐면은 볼륨을 줄이면, 컴퓨터에 연결했을 때 여기 있는 볼륨을 줄이면 여기만 줄어들고 컴퓨터 자체의 볼륨은 그냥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방송을 하잖아요. 방송을 하니까는 그 방송 송출하는 사운드를 맞췄는데 이어폰 꼈는데 너무 커. 그럼 이어폰만 줄여야 되잖아요. 근데 이어폰에만 요즘 나오는 이어폰들은요, 대부분 그 이어폰만 이렇게 딱 줄-, 줄어드는 그런 가변 저항 볼륨 조절기가 안 달려 있더라고요. 요즘 뭐 대부분이 이제 볼륨 조절기가 달려 있으면은 그 스마트폰에 연결해가지고 끼면은 그 누르면은 스마트폰의 볼륨 up down 누른 거랑 똑같은 그렇게 되는 그런 볼륨 조절기는 있어도, 오, 이거 가성비 이만 원대 제품인데 구성이 알찬데요? 어, 요것도 있고, 요거는 그거 같은데, 이거 보시면은 여기다 이어폰 끼고 하면은 여기 마이크까지 되는, 오, 그럼 막 비싼 제품도 가변 저항 볼륨 조절기는 거의 없어요. 이상하게 요즘은 다. 근데 여기 보시면 딱 생긴 거는 그냥 이게 가변 저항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변, 이게 있어야 나는 방송을 하니까 무조건 이게 있어요. 무조건. 근데 헤드셋은 있잖아요. 헤드셋은 이거 이렇게 가변 저항 이 볼륨 조절기 있는 게 많은데, 헤드셋은 요즘 나오는 이어폰은 이게 안 달려 나오더라고요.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물론 그 볼륨 조절기를 사면 돼요. 그것도 또 따로 팔긴 하는데 별로 안 좋더라고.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 자, 이거, 아, 볼륨 이게 초점이 안 맞냐?
어쨌든 요거는 이어폰이고, 이렇게. 자, 초점을 맞췄습니다. 맞췄고요. 이렇게 짠, 슬라이딩 방식으로. 아, 이게 있어야 돼 진짜 무조건. 그리고 이거 방송 안 하더라도 요거 있으면 좋죠. 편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걸로 샀고요. 보시면은 뭐 그냥 기본적인, 예. 기본적인 요거는 이렇게 꺾여 있네요. 예. 여기가 이제 안, 꺾-, 안 꺾여 있으면은 이렇게. 여기 이제 끝에가 안 꺾-, 안 꺾여 있으면 좀 이거 빨리 이제 좀 망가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꺾여 있으면 좋죠. 그리고 요거는 여분의, 어, 많이 줬네? 어, 여기도 있어. 오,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개인데, 열 개? 양쪽으로. 요거는, 어, 이어폰 끼는 거고. 오, 이것도 좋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했네요. 음. 이만 원대요. 이만 원 중반. 네. 물론 그, 뭐 배송료까지 하면은 이만 원 후반대까지 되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어우, 이거 좋네요. 이제 여름에 이제 덥지 않게 할 수 있겠어요. 물론 헤드셋보다는 좀 그러죠. 헤드셋 끼는 이유가 이제 총 쏘는 게임들 할 때 그 앞뒤 구분을 이제 헤드셋은 좀 쉬운데 저는 이어폰은 앞뒤 구-, 좌우는 잘 되는데 앞뒤 구분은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어폰 끼면. 근데 그래도 이제 여름에 더우니까 여름 대용으로 어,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도 괜찮고 가격도 좋고. 예. 요거는 협찬 받아서 촬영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제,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laughs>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여러분들. 협찬이나 좀 들어와라. 자, 이렇게 언박싱, 어, 이거 언박싱이었습니다. 요거 마지막으로 요거 좀 이렇게 해서 잘 해서 이렇게 하면은 뭐, 어, 나름 뭐 고가의 제품하고 뭐 이렇게 뭐 보면은 큰 차이 없어 보이는데요. 자, 그리고 또 만약에 좀 쓰다가 좀 문제가 있거나 하면 제가 또 영상을 또 따로 추가로 촬영하는 걸로. 별 문제 없어요. 이어폰이니까 어차피 가성비 제품이고 뭐 이렇게 큰 거 바라고 산 게 아니거든요. 저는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 요거 가변, 가변저항으로 볼륨 조절 요거 요거 요거가 진짜 필요해서 샀거든요. 요거 달린 이어폰이 필요해서. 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픽스사에서 나온 지이 공공사 비에이 제품이었습니다. 언박싱 감사합니다.